이것도 꽝인데, 통발이가 꼈어. 오늘 여기 배스, 네, 한번 거꾸로 뒤집어서 풀어주세요. 이거 꼭 하나씩 말 안 듣는 애들이 있다니까. 여기 통발이 크니까 이 쬐깐한 배스 하나, 큰 배스 하나, 오메 오메 넣어주고, 봉인 입수!
이제 넣으면 돼요?
배스 안녕. 줄 다 한 번에 던져버려. 오케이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 여기로 통. 아, 이러면 안 되지. 안 돼! 안 돼! 성익이 일 잘하네. 이렇게 넣어주고, 이제 안녕! 꼬리로 안녕! 오, 야, 안녕! 오늘 또 오랜만에 지훈이 형이랑 정훈이 형이 왔는데 자기 혼자만 씻어갖고, 누군 다 거짓걸로 돼갖고 오늘 미끼는 좀 역대급이에요. 보이나? 어? 역대급이야. 아, 힘들어. 일단 언제나 그렇듯 저거 스프링 통발부터 올리고. 오, 바람 봐, 바람. 그거 이거 아니지? 그렇지. 거의 묶인 줄, 묶인 줄.
무겁다고.
<laughs> 큰 거 무겁다고 또 싸운다.
내가
<laughs> 어? 서로 상 걸리겠다고 이제. 지금 배스를 넣어놨는데 어? 배스야, 배스.
베스라고?
블루길은 내가 올렸어.
아, 올렸다.
<clears throat> 배스를 넣어놨거든요. 근데 뭐, 아, 어떻게 됐을라나? <clears throat> 비었다고? 딴, 딴. 아, 미역 올라오는 거 아니지?
이게 올라오면 집에 들고 가야지.
<laughs> 왜, 미역 먹게? 아, 진짜 꽝인데? 리얼 어이없네. 오, 불가사리다, 불가사리.
있다.
아, 너 낙지다. 낙지다, 낙지다. <laughs> 이거 또 삐져나와가지고 이것들 다리. 미역도 같이 올라왔는데 한번 털어주세요. 아, 배스도. 낙지, 아, 문어가 들었으면 좋겠는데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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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낙지 머리가 껴버렸네.
한 마리야? 아, 두 마리네.
한 마리 더 있어? 우와. 웬일?
저 두 마리인 줄 알았네.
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가 아니라?
제가 또 왕년에 또 통발이 작업을 좀 다녔어요.
<laughs> 네, 이렇게 지금 배스 보면은 또 약한 살인 뱃살 쪽 내장은 다 파먹었고, 이렇게 또 눈깔도 파먹었고, 뭐 이렇게 반대쪽 거좀 멀쩡한데 얘들이 좀 부드러운 쪽만 많이 파먹었네요. 낙지 두 마리. 낙지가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. 야, 도망가지 마. 그 다음에
내가 아, 무거운데.
도망가지 마라. 대왕 통발 올려볼게요. 정훈이 형 무겁다고 무겁다고. 이거 벌려줘야 되는데.
아니야.
안 벌려줘도 돼? 아, 정훈이 형 힘 좋지?
아니, 이 정도면 뭐.
힘 좋으니까. 혼자 씻었으니까 뭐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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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입질 왔어? 인어공주야? 인어공주야 뭐야? 뭐가 들었을까? 오, 야, 배 밀린다. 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배가 안 벌려져.
내가 벌려.
오, 저기 배스가 보여요, 일단. 배스가 보이긴 하는데 또 이것도 없네. 이것도 꽝인데, 아, 통발이가 꼈어. 문어다, 문어다.
낙지 아니야?
문어.
안 무네?
문어.
문어네.
문어다, 문어. 아, 이건 연체동물이 좋아하나 보다. 오, 갑오징어 새끼도 있어.
문어는 새끼.
어디?
여기 문어 사이에.
죽은 거 아니야?
응?
죽었네.
죽었다고? 살아있는데?
살아있나?
살아있어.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힘 많이 쓰네.
배스 옆에 저건 뭐야?
배스.
두 마리다? 두 개 나왔구나.
이게 뭔 일이야.
아, 옷 다 젖었잖아. 아,
<laughs> 문어는 금억 이야기도 있고, 지금 얘는 머리도 아프네. 그래서 문어는 어차피 얘는 300g이 넘지 않기 때문에 살려줘야 되거든요. 일단 얘는 먼저 살려주도록 할게요. 갑오징어 봐, 또 들었어. <laughs> 어제도 갑오징어 새끼 한 마리 있었거든.
손가락 두 개만 해.
살아있나?
살아있어.
살아있네.
얘 죽겠다. 갑오징어 빨리 먼저 살려주자.
보내?
오,
손에 왜 똥 묻었어? 잘 가.
사라져버렸습니다. 여기 있네.
오, 색깔 바뀌었다.
있어, 있어, 있어.
색깔 바뀌었다.
먹물 쌌어, 먹물.
여기 있어. 여기 있는데 얘가 날개짓을 하는데, 색깔 바뀌었어 또. 왜 안 들어가니? 힘차게 바다를 향해. 조금만 더 힘을 내.
응차.
응차 영, 영차 영차.
먹물 많이 쌌다. 아, 먹물 아니야? 아, 아니네. 응차. 응, 빠이빠이.
안녕. 여기 그대로 있네요. 문어도 먹물 쐈어. 먹물 보이시나? 와, 먹물 쏘고 갑오징어 가셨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 미끼는 <laughs>
취두부?
나 지금 안 따진다 이거. 손 젖어가지고.
아, 저도.
네가 따야겠다.
취두부거든요?
<laughs> 네가 따야겠다.
그렇게 원하시던 취두부예요. 이건 진짜 정말 많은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셨는데 열기가 무섭네요, 살짝. 연다?
오케이.
이 딸깍 소리 잘 들어야 돼.
아, 마스크 내려야지.
아, 일단 쓰고. 한다?
이거 원래 마스크 안 쓰잖아.
어? 아, 안 열려.
비닐을 까야 돼.
비닐 없어.
괜찮다고?
응?
괜찮다고? 아,
아,
진짜로.
우리 마피아니야 뭐.
아, 취한다. 아. 진짜 별로 안 심한데? 아, 리얼 진짜 안 심해. 와봐. 그냥 맛, 아니, 좀 냄새 나긴 하거든?
심하다고?
근데 맡을만 한 정도인데? 이 바람 때문에 별로 안 심해, 생각보다.
별로 안 심하네?
그치? 형, 진짜 맡아봐. 그렇게 생각보다 안 심해. 그치?
왜 그래?
근데 다른 것들 보면 이게 막 검은색, 막 녹색 곰팡이가 펴 있는데 이거는 아직 덜 삭았나 본데? 내가 잘못 맡았나?
취두부 맞아?
이걸 좀 따라가지고 냄새를, 와, 냄새를. 별로 안 심한데? 그럼 뭐 이 정도는 뭐, 다행이다, 생각보다. 아,
아, 냄새가 나야 집어가 되지.
큰일 날 뻔했네. 취두부 수여식이.
우와, 우와,
아, 이거 짱 통발이야. 어.
세 덩이 넣었거든요, 두부.
한번 먹어볼까?
먹어볼래?
뭐 원래 먹는 거잖아요.
어.
우리 조금씩 맛을 보자, 그러면.
어?
조금씩만.
난 안 먹을래. <laughs>
한번 먹어볼게.
짭다던데.
<laughs> 왜, 어때?
나 마스크 다 묻었다.
<laughs> 어때? <laughs> 어때? 어때?
어?
사람이 먹을 거 아니야?
먹어봐.
아!
야, 앞에서 맛있게 먹어야 나도 먹지. 나는 근데 안 먹을란다. 빨리 넣어라 저거.
아, 원래 한 번씩 먹는 거래 이거.
아, 진짜.
아니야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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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와. 오? 역겨워. 장난 아니다. 어이없네. 취두부를 넣어주고. 볼링 보여줘, 볼링.
아, 안 돼, 볼링.
<laughs> 오늘 조신하게? 오, 웬일로? 셀프네요, 셀프. 오. 아, 솔직히 이거는 사람도 못 먹는데 이걸 누가 먹겠어. 리얼 이건 좀 아니지.
냄새 나는데?
아, 심하진 않던데? 꼈어요. 네, 대왕통발도 이제 들어가줬습니다. 요놈 낙지놈들 들고. 이거 문어 같다. 얘는 좀 많이 큰데? 낙지가 문어 같아. 얘는 좀 커. 형이랑 가자. 베이스는 개인적으로 연체동물들이 좋아하나봐요. 오징어, 낙지, 문어. 야, 나와! 힘이 좋네. 이럴 때 탁. 안녕! 지금 낙지를 잡아왔거든요. 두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만 쓰려고 한 마리만 챙겼어요. 손질은 미리 다 해놓은 상태이고, 오늘 라파게티 괜찮을까? 일단 물을 먼저 끓이고 라파게티를 만들어 볼게요. 뭐 잘 될 것 같은데? 지금 물이 끓고 있거든요. 여기서 낙지를 먼저 따라라라따. 너도 뜨겁고 나도 뜨겁고, 어? 이걸 먼저 익혀놓은 다음에 면을 이 건더기를, 아니 플레이크 싹 넣어주고, 엄마, 낙지는 얼추 이게 너무 많이 익어버리면 질기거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건져주고, 이 상태에서 먹기 좋은 크기로가 아니라 남자는 한 방이지. 오, 야야, 야, 진정해, 진정해. 알았어, 참아, 참아. 어디서? 이 면 물을 버리고 다시 올게요. 소스를 이게 또 안 뭉쳐지려면 이렇게 골고루 뿌려야 된다고. 딱 넣어주고 낙지를 넣어줘요. 볶아야지. 다 됐어. 이렇게 낙파게티 완성이 됐어요. 뭐 낙지는 대가리지. 빨리 하려나? 불닭 소스를 딱 해가지고 잘 보이냐고.
이런 거 먹을 때는 좀 뽀고 형이 있어야 되는데. 딱 전화 온다. 어? 딱 전화가 와. 어? 양반님이 풀렸어. 잠깐만. 여보세요?
뭐 하고 있어?
아, 낙지 짜파게티 만들어갖고 먹고 있는데 형 생각이 나네.
왜 나 안 줘? 빨리 줘. 나도 보내줘, 택배로.
아, 어떻게 형은 날씨도 잘못 맞춰가지고 내가 홀록 소리 들려줄게.
맛있게 먹어라.
끊어.
알았다잉.
양반님이 틀렸어. 설마 한 입에 넣으려고 하는 거야?
응.
욕심부리다 체한다.
아니, 시킬라고.
아, 됐어? 연기 덜 나왔네. 겁나 맵게 해놓고 해. 자기 봐, 도망가는 거 찍어. 도망가는 거 찍어. 어?
와.
이거 누구만 먹으라고 만든 거야. 저 양반 음식 내려놓고 갔어. 어떡하지? 그래도 남기면 안 되니까.
안 매워?
안 맵겠어? 이렇게 깔끔하게 매워. 깔끔하게 맵다. 깔끔하게 매워. 낙지를 잡아가지고 낙지 짜파게티를 해봤는데 매워요. 배려놨습니다. 앞으로 지훈이 형 빼도록 할게요. 안녕.